재밌다.
뭐야? 영상 미디어과 그런 거라서 찍는 거야?
어, 웹미과잖아.
오, 개멋있네.
웹미과는 유튜브 양산형이야.
유튜브 하는 거야? 나 유튜브 알려줘.
아, 유튜브? 근데 내가 올리는 건 아니야. 그냥 영상만 만들 거야. 유튜브는 자유랜드 포트폴리오 되려면 그거 해야 되는데. 큰일 났네. 이거 몰라.
이게 뭐야?
어느 순간 내 자리에 있었어.
아, 이거 어떤 사람들이 하던데 이거 우리 미래가 미래에 하게 될 거야.
어, 우리 미래인가?
어.
우리 미래. 우리 미래.
이렇게 막 보여줘도 되는 거야?
주인이 있나?
<laughs> 몰라.
아,
너 진짜 스폰지밥 그리지?
아, 스폰지밥.
화이팅.
자,
아, 브이로그 찍는 애 너무 섹시해.
자, 입시 브이로그 시작! 가득해야 되나?
쌤 이거 봐요. 이거 동영상 찍어요. 인사해줘요, 빨리.
브이로그예요. 안녕.
재밌다.
아, 왜?
어, 이걸 할 거야. 아, 부담 싫어. 아, 이거 브이로그 한번 보여주고.
어, 브이로그 같아.
어, 멀리서 보면 그럴싸하나?
어, 그럴싸해. <laughs> 멀리서 봐야 돼. 이름이 눈대중으로 하는데 잘해서 짜증나.
재밌다.
엑스트라 좀 해달라는데.
연애 수업 엑스트라 모집합니다. 대충 열 명. 넌 뭐해 또? 와, 와 정말 재밌겠는걸?
재밌겠다.
그렇대요.
연애 수업.
재밌다.
네, 뭐 그렇대요. 재밌다. 재밌다.
여기 나기 일 학년.
들어와.
엑스트라들 등장이요.
아니, 단톡에 올렸어. 뭐야, 야, 단톡에 올리면 어떡해. 몇 명만 부르기로 했잖아. 다 불러올 기세야.
몰라, 들어와. 야, 들어가.
머리가 너 보여.
네.
반사판 조금만 뒤로 해줘. 네.
아이 뭐야. 뭐야 이거.
책상 뺄까?